저희 아이가 생후 삼십 개월쯤 되던 어느 날에 미치겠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순간 귀를 의심했는데 너무 정확하게 적절한 이 모션과 함께 미치겠다 이거를 하더라고요. 세 돌도 안 된 아이가 왜 이런 말을 할까? 네, 안녕하세요. 이민주 육아상담소 이민주입니다. 한 주간의 육아도 안녕하셨나요? 부모는 아이의 성장을 위해 누구보다 애쓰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습관처럼 나도 모르게 계속적으로 아이에게 하지 말아야 하는 그 말과 행동들을 반복하고 있다는 생각을 해보셨나요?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라고 하죠. 아이의 말과 행동, 표정을 관찰하면 흠칫 놀랄 때가 있어요. 저희 아이가 생후 삼십 개월쯤 되던 어느 날에 미치겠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순간 귀를 의심했는데 너무 정확하게 적절한 이 모션과 함께 미치겠다 이거를 하더라고요. 세 돌도 안 된 아이가 왜 이런 말을 할까? 답은 분명하죠. 아이의 주변 누군가가 그 행동을 많이 하고 있었던 거겠죠. 생각해보니 저랑 저희 친정 엄마가 이야기를 할 때 아이의 행동이 너무 귀여워도 하, 미치겠다, 너무 황당해도 아 미치겠다 이러는 <laughs> 추임새를 많이 넣고 있었던 겁니다. 정작 나에게 그런 습관이 있다는 걸 저희 아이를 통해서 느꼈던 거죠. 저도 돌 이전부터도 아기들은 엄마 아빠의 행동을 모방하기 시작합니다. 생후 칠, 팔 개월쯤 되면 물티슈를 뽑아서 닦는 행동을 따라하고 손에 뭔가를 들고 전화 받는 흉내를 내거나 또 화장하는 걸 막 따라하기도 하고요. 콜록콜록 기침을 따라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영유아기에 거울신경세포가 발달을 해요. 이 거울신경세포는 다른 사람의 행동을 관찰하고 모방할 때 활성화가 되고 언어, 행동, 사회적 태도 등을 발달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가 건강하게 성장하기 위해 무의식이라도 부모가 아이 앞에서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 다섯 가지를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꼭 체크하고 실천해 보세요. 아이 앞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첫 번째는 아이가 있는 곳에서 부모가 싸우는 행동. 아이 앞에서 다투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특히 육아의 방식의 차이로 아이를 두고 싸울 일이 많기도 한데 아이 때문에 아이 앞에서 다투는 행동은 절대로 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물론 양육자 간의 의견이 다를 수 있고 또 감정이 상해서 격해질 수 있고 싸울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한 번, 두 번 반복되고 큰 소리를 치고 좋지 않은 표정과 좋지 않은 말들이 오고 가는 모습이 노출되면 거기서 느끼는 아이의 불안감은 감히 어른들이 상상하지 못할 정도라고 합니다. 아이가 극도의 불안감을 느끼면 그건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 문제 행동으로 나타나요. 기질에 따라서 뭐 때리고 던지고 소리 지르는 이 공격 행동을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떤 아이들은 수면 장애가 오거나 손가락을 빨거나 손톱을 물어뜯는, 깨무는 행동을 할 수도 있고요. 자존감이 낮아지고 위축되고 정서불안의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아이의 연령과 상관없이 적어도 아이 앞에서 싸우는 행동은 절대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 앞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두 번째는 사소한 거짓말과 약속을 지키지 않는 행동입니다. 다음에 사줄게, 다음에 우리 뭐 하러 가자 라고 하면서 지금 당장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회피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런 말들을 하죠. 아이가 어려서 잘 모르겠거니 크고 작은 거짓말을 하거나 지키지 않을 약속을 아무렇지 않게 할 때가 있는데요. 뭐 나쁜 의미로 그런 것은 아니지만 사실 이런 행동들은 두 가지의 문제를 가져옵니다. 첫 번째는 부모에 대한 신뢰가 깨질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거짓말과 약속에 대한 개념이 무너질 수 있어요. 부모는 별것 아닌 걸로 쉽게 내뱉는 이런 말들을 아이들은 정말 잘 기억해요. 그런데 그런 약속을 지키지 않는 일들이 빈번하게 반복이 되면 결국에 아이도 똑같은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또는 지금 당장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고 약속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겁니다. 무단횡단을 하거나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는 모습을 자주 노출하면서 규칙은 잘 지켜야 해를 가르칠 수 없는 거겠죠. 사소한 거짓말과 약속을 하는 것까지는 좋지만 그것을 잘 지키지 않는 것이 빈번하게 또 습관이 된다면 결국 거짓말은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이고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행동이라는 걸 가르칠 수는 없을 겁니다. 또한 밥을 잘 먹기로 했던 약속, 자기 전에 양치하기로 했던 약속, 그리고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지켜야 하는 규칙들을 왜 지켜야 하는 건지 조차도 혼란스러워질 수 있으므로 지키지 못할 사소한 거짓말과 약속은 금물입니다. 아이 앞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세 번째는 부모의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 노출. 아이들의 미디어 중독 요즘 정말 심각하죠. 세상에 보고 듣고 느껴야 할 것들이 또 배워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은데 아이 연령이 높아질수록 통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미디어 중독이 심각합니다. 요즘은 두세 살도 안 된 말도 하기 전부터 우리 아이들이 검지손가락으로 쓱쓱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를 너무 능숙하게 사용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어요. 엄마 아빠가 아이에게 스마트폰 사용하는 모습을 과하게 노출하면서 아이에게는 영상을 보지 못하도록 훈육하거나 스마트폰 게임을 하지 못하도록 관리하는 것은 무리겠죠. 아빠, 엄마, 아이 이렇게 셋이 한 공간에 있을 때 아빠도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고 엄마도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으면서 정적이 흐르는 순간이 있어요. 저도 그걸 몇 번 경험해서 지금은 집에서 아이와 있을 때는 일적인 것이 아니라면 폰을 가지고 있지 않는데요. 사실 의식하지 않으면 그런 줄도 모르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차 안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엄마 아빠가 아무 말 없이 각자의 휴대폰을 보고 있을 때 아이 시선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나는 스마트폰이 없는데 엄마랑 아빠는 저 안에 도대체 얼마나 재밌는 것들이 많길래 아무 대화도 하지 않고 각자 저렇게 집중을 해서 뭘 보는 걸까? 그리고 만약에 학생이었을 때 나를 떠올려 볼게요. 나는 스마트폰이 없는데 내 주변 친구들은 전부 아무 말 하지 않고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봐도 느껴지는 감정이 소외감은 물론이고 나도 저거 갖고 싶다, 나도 저거 하고 싶다 라는 생각들이 들겠죠. 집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감정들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아이가 스마트폰을 보여달라고 떼쓰는 행동 또는 초등학교에 가서 스마트폰이 생겼을 나이가 되더라도 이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있는 행동은 너무 쉽게 습관이 되어버릴 겁니다. 일 때문에 또는 잠깐 잠깐 확인하는 차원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무의미하게 아이와 함께 있는 공간에서 엄마 아빠 둘 다 스마트폰 화면만 들여다보고 있는 행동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이 앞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네 번째는 잘못된 식습관. 아이의 좋지 않은 식습관 때문에 밥 먹는 식사 시간마다 전쟁인 집들이 있어요. 특히 잘 먹지 않는 아이들의 식습관을 고쳐주기는 정말 인내심이 필요한 과정인데요. 우리 엄마 아빠가 나도 모르게 아이 앞에서 편식하는 모습이나 매 끼니 국에 말아먹는 모습 또는 뭐 탄산음료나 술과 함께 먹는 모습, 휴대폰을 하면서 밥을 먹는 모습 등 이 잘못된 식습관을 계속적으로 노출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이 필요합니다. 성인들도 좋아하는 반찬과 싫어하는 반찬이 분명히 있어요. 아기들도 유아식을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음식을 먹으며 맛도 식감도 식재료도 느끼고 음식에 대한 자기 취향이 월령이 높아질수록 확실해지는 거는 사실이에요. 이때 특히 부모가 좋은 모델링이 되어주는 것만큼 아이의 식습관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더 좋은 방법은 없어요. 좋은 식습관 태도를 꼭 보여주세요. 자, 아이 앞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체벌하는 행동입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화가 나는 일들이 정말 많고 또 감정이 조절되지 않는 순간들이 정말 많아요. 아이를 키워보지 않은 사람들은 이해를 못할 거예요. 그러다 보면 훈육이라는 그 이름으로 아이에게 나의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해버릴 때가 있을 수 있죠. 쉽게 말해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거나 몇 번을 말해 알아듣니, 정말 말로 해서는 안 듣는구나, 심지어 회초리를 들거나 때리는 행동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체벌을 할 경우에 당장 아이가 그 순간 맞는 것이 두려워서 부모가 원하는 대로 수긍하고 잘못된 행동을 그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이는 그냥 순간 무서워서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못하는 것이지 이 행동에 대한 수정이 이루어지거나 제대로 배우고 행동을 바꿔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아이가 화가 날 때 자기 감정을 조절하는 법을 모르고 다른 사람이 자기 말을 들어주지 않을 때 부모가 체벌했던 것을 모델링 삼아 자기보다 약한 친구들을 때리고 소리 지르는 폭력적인 공격적인 행동을 서슴없이 하게 될 수 있고요. 부모도 본인을 때리기 때문에 친구 때리면 안 돼를 가르치지도 못하죠. 또한 체벌을 하지 않는 다른 양육자나 선생님의 말을 듣 않을 겁니다. 배워야 할 것들이 너무 많은 아이인데 이 모든 것들이 체벌까지 가지 않으면 수용이 되지 않는 상황이 올 거예요. 어릴 때 체벌을 경험했던 아이들이 문제없이 성장했다고들 하지만 체벌과 관련된 지난 영상을 올렸을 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댓글로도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했던 부분이죠. 깊이 상처로 박혀 그것이 성인이 되고 부모가 되어도 남아있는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 체벌 대신 제대로 된 훈육을 실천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렇게 오늘은 건강한 성장을 위해 부모가 아이 앞에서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 다섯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아이에게 원하는 행동이 있을 때는 그 전에 좋은 모델링이 되어주면서 본보기가 되고 있는지 잘 생각해 보아야 하겠죠. 이렇게 일상에서 체크해야 하는 것들만 잘 점검하고 양육 환경만 잘 조절해 주더라도 분명 좋은 엄마, 아빠임이 틀림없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행동 하나씩 댓글로 남겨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도움되는 육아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